안녕하세요. 저는 로고스학원에서 통합과학을 가르치고 있는 서창완 강사입니다. 그러면 23년도 보인고등학교 통합과학 내신 대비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교사 출신입니다. 저 역시도 사립학교에서 5년 정도 고등학교 교사 생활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무엇보다 학교 선생님들의 성향이라든지 학교 시험 출제 유형 이런 것들을 잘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수업 시간에 아이들에게 잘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22년도 저의 입시 결과입니다. 자, 1학기 때는 보인고등학교 전교 1등을 배출을 했고요. 자, 2학기 때 마찬가지로 1등급 및 만점자를 다수 배출했습니다. 자, 매년 저는 전교 1등을 보인고등학교에서 배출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보인고죠. 자, 보인고등학교 통합과학 단위수 및 평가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 3월 전이기 때문에 23학년도 계획은 나와 있지가 않지만, 자, 작년하고 크게 다를 것 같지 않아서 제가 22년도 평가 계획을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보인고는 좀 특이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자, 기준 단위는 통합과학이 8단위인데 운영 단위는 6단위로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1학기 때는 주당 4시간을 운영하고요. 2학기 때는 2시간을 운영을 해서 운영 단위는 6단위지만 평가를 할 때는 국어, 수학, 영어와 같이 8단위로 평가를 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과학탐구 실험 역시 자, 운영 단위가 2단위입니다. 자, 2학기 때만 2시간을 운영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평가 계획을 보시면, 자, 지필평가가 일단은 70점 만점입니다. 그래서 객관식 50점, 서술형, 논술형이 20점, 그래서 70점 만점으로 평가를 하게 되고요. 30점이 남죠. 30점 같은 경우는 수행평가입니다. 수행평가 같은 경우는 실험 보고서 작성이라든지 탐구 보고서 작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수업 시간이라든지 그 다음에 온라인 클리닉 시간에 이 내용들을 함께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보인고입니다. 보인고 통합과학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보인고 통합과학의 난이도는 최상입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1학기 중간고사 기준으로 봤을 때, 1학기 중간 기말 기준으로 봤을 때 1등급 컷이 거의 99점에서 97점입니다. 그 다음에 2개 이상 오답하면 3등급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촘촘한 상위권이고요. 자, 아무래도 자사고다 보니까 심화 지엽적인 문항이 좀 많이 출제가 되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 세부적으로 좀 살펴보면 생명지구 파트는 자, 프린트로 수업을 하시고요. 지엽적인 내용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3년째라고 써놨는데 3년째 같은 프린트를 사용하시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미리 프린트를 학생들에게 나눠주고 저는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물리화학 파트 같은 경우도 프린트로 수업을 하십니다. 그 다음 원과목의 심화 내용이 가장 많이 들어가죠. 보인고는 다른 학교와도 뭐 비슷하지만 유난히 원과목의 심화 내용이 많기 때문에 이 원과목의 내용으로, 즉 물리화학 파트로 난이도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에 화학 선생님이 고3 선생님께서 고1로 내려오셔서 화학의 난이도가 더욱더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결론은 보인고는 다른 학교에 비해 심화 유형이 많이 출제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심화 유형의 학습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보인고등학교는 두 명의 선생님이 수업을 하십니다. 한 명은 물리 선생님이 수업을 하시고 물리 파트를 수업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한 분은 화생지 수업을 하십니다. 그 다음에 3년째 프린트 내용이 동일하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미리 프린트를 나눠주고 이 프린트와 학교 수업, 그 다음에 학원 수업을 비교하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의 운도 복불복으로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고2와 고1 선생님이 수업을 같이 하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떤 선생님이 좀 더 수업력이 좋으신지, 좀 열심히 아이들하고 소통을 하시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선생님의 운이 좀 복불복으로 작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선생님이 어떤 유형이고 어떤 전공이시고, 예를 들어서 화생지 같은 경우는 어떤 전공이신지에 따라서 시험 문제 유형이 좀 달라질 수 있으니 선생님의 성향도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화생지의 프린트는 동일하기 때문에 저는 학기별로 프린트를 미리 나눠주고 학교 수업과 학원 수업을 비교하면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보인고죠. 실질적인 원과목의 비율이 일반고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많은 학교입니다. 각각 원과목의 비율이 일반고에 비해서 20% 정도 많이 출제가 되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원과목의 비중을 늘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학교에서 심화 문제풀이를 해주시기는 하시는데 반해서 20%의 이내의 학생만 이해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도 물리원 심화 문제와 생명과학 원 심화 문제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게 통합과학에서 출제가 된 거고요. 실제는 물리원, 생명원 내용이죠. 근데 저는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대부분 모의고사 유형에서 출제를 하시기 때문에 그 물리원 파트, 생명원 파트, 우리가 학교 수업 내용을 분석을 해서 그 수업 내용을 가지고 해당되는 그 모의고사의 유형 문제를 같이 풀어본다면 충분히 보인고 심화 문제를 공략할 수 있습니다.
통합과학의 효과적인 학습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과학은 암기죠. 암기지만 개념의 이해에서부터 출발합니다. 그러면은 개념의 이해를 한 후에 암기 과정이 반드시 필요한데, 자, 시간 관계로 암기를 할 수 있는 별도의 시간이 없죠. 그래서 효과적인 학습 방법을 따라서 준비하는 플로우가 중요합니다. 자, 1단계부터 6단계까지 저는 이루어집니다. 1단계는 개념의 이해죠. 자, 수업 시간에 진행을 하게 됩니다. 2단계는 그 개념의 이해를 적용하는 문제풀이입니다. 그리고 과제가 나가죠. 자, 3단계는 오답 정리입니다. 오답 정리 같은 경우는 전 시간의 과제를 한 80문제에서 100문제 정도 과제가 나가는데, 그거에 대해서 채점을 하고 오답을 정리하고 질문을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테스트에 대해서도 질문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이런 오답 정리를 통해서 3단계까지 수업 시간에 완료를 하게 됩니다. 4단계는 온라인 클리닉입니다. 자, 매주 1회 목요일 날 1시간 30분에서 2시간 동안에 수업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태블릿 패드를 활용해서 한 번 더 정리해 줍니다. 두 번째 개념의 이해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현장 클리닉도 진행을 하는데 이건 좀 비정기적입니다. 그래서 화학, 물리 위주로 성취도가 낮은 학생들을 선별하여서 현장 클리닉을 저희 학원 스터디 카페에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수업 전 30분, 수업 후 30분 클리닉은 거의 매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수업 후 30분 같은 경우는 자, 과제 미진자, 그 다음에 테스트 점수 기준 미달자들은 오답 정리를 하고 귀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업 전 30분, 수업 후 30분은 1대1의 시간을 각 학생들에게 부여를 하게 됩니다. 자, 5단계는 제가 하는 부분인데 전범위 개념 정리 영상을 다시 태블릿 패드로 정리를 해서 아이들 시험 보기 열흘에서 일주일 전에 아이들에게 개별적으로 발송을 해줍니다. 그래서 세 번의 개념의 이해를, 수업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세 번의 개념의 이해를 통해서 우리가 암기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제가 학생들에게 조사를 해봤죠. 얘들아, 선생님이 수업하는 개념의 이해를 세 번 정도 한다면 자연스럽게 암기가 되지 않을까? 강의를 세 번 듣는다면 암기가 되지 않을까? 라고 했더니 많은 친구들이 그렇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효과가 매우 높았고요. 저는 1단계, 그 다음에 4단계, 5단계를 통해서 세 번의 개념의 이해, 개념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암기가 자연스럽게 되겠죠. 6단계는 집특입니다. 그래서 교과서 정리, 프린트 정리, 예상 모의고사, 제가 만든 예상 모의고사 문제를 풀고 귀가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귀가한 다음에 한 2시에서 새벽 3시까지 온라인 자습실을 통해서 아이들과 함께 시험 준비를 하게 됩니다.
자, 제 실질적인 수업 시간에 이루어지는 수업 흐름도입니다. 자, 다른 내용들은 뭐 비슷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수업 전 30분 개별 클리닉, 수업 후 30분 개별 클리닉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학생별로 1대1로 시간을 부여해 줍니다. 그래서 맞춤형으로 그 학생들의 필요한 부분들을 클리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교재 구성입니다. 자, 메인 교재가 있고요. 아이들과 함께 필기해 가면서 채우는 그런 메인 교재입니다. 그 다음에 과제를 나가는 워크북 서브 교재고요. 그 다음에 보인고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물리나 화학 같은 게 심화 유형이 많죠. 모의고사 유형이 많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을 담은 수업 개선 교재가 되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는 제가 열심히 만든 제 수업 강의를 그대로 옮겨놓은 손필기 노트입니다. 자, 사이즈도 작아서 가지고 다니면서 언제든지 우리가 궁금한 부분이라든지 뭐 암기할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면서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관리 시스템입니다. 자, 1단계부터 5단계까지인데, 자, 1단계는 수업 전후 클리닉을 진행하는 것이고요. 자, 2단계는 온라인 클리닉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매주 수업 영상, 그 다음에 온라인 클리닉 영상을 클라우드에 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반복적으로 학습을 할 수 있겠죠. 온라인 클리닉 같은 경우도 부득이하게 참석을 못하는 경우는, 그지? 이 영상을 올리면 이 영상으로 보고 공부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온라인 클리닉 영상 같은 경우 제가 부모님께 부탁을 드리죠. 그래서 부모님이 좀 확인을 해주시라 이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매주 테스트 결과는 부모님께 당일 전송이 됩니다. 여기 예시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 시험 일주일 전에 전 범위를 태블릿 패드로 정리한 영상을 개인적으로 발송을 해드립니다. 작년과 올해 보인고등학교 학생과 학부모님들과 나눈 소통의 후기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전교 1등도 있고, 뭐 100점, 뭐 1등급, 뭐 과학 다 맞았어요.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자, 올해도 믿고 맡겨주시면 보인고 학생들과 열심히 공부해서 올해도 좋은 결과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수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풍부한 경험과 다져진 오랜 노하우로 전달력 높은 수업을 하겠습니다. 저는 매년 영동1고 보인고 자밀고를 전교권 등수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교재로 저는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1단계부터 6단계까지 자, 내신 완벽 대비 커리큘럼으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실전에 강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인고등학교 수업은 방위관에서 이루어지고요. 월요일 6시 30분부터 9시 30분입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의 상담을 원하시면 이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한 상담이 가능하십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